난 언제 어디서.
아, 양민학살이야 갑자기.
자, 오늘이 바로 무슨 날이냐? 이 냄새 괴물 더블비의 장명준이 이제 드디어 바디 프로필을 찍는 날입니다. 장명준이 바디 프로필을 찍는데 야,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 우리 박민규가 지금 이제 명준이 이제 머리 잡아주고 이제 또 내가 이제 메이크업이랑 이제 펌핑을 잡아주려고 해요. 야, 이런 날이 올 줄은 몰랐다 진짜. 아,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야, 아니 뭐야? 야, 씨발. 야, 머리 왜 그래? <laughs> 아, 씨발. 야, 와, 씨발. 뭐야?
뭐야, 왜 갑자기 처음 본 척하나?
<laughs>
옆에 들어와서 다 얘기하고 뭘 처음 보는 왜?
나 요새 연기 배우잖니?
빨리 들어와.
야, 머리가 아주 씨발 꽃보다 남자 뭐야? 꽃보다 남자?
야, 이제 프로 유튜버 다 돼서 프로 유튜버.
어? 이야.
크리에이터예요.
이거 이제 유튜버 크리에이터로서
아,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터.
이제 펌핑만이 아니라 너의 이제 피부까지.
아, 메이크업까지.
또 내가 요새 이제 금강연한테 배웠잖니.
배웠어, 배웠어.
역시 뷰티의 가치를 올리다의 윤리, 금강 윤리입니다. 예.
아, 금강 윤리예요.
금강 맞지?
윤리.
아, 근데 거짓말 아니고 진지하게 진짜 내가 메이크업을 진짜 배워왔어. 진짜 이거 야, 다 갖고 왔어 진짜.
아니 누가 진지하게 배운 사람이 이거를 비닐봉지를 들고 다녀?
진짜 진지하게. 어? 들어.
약국 갔다 온 것도 아니고 누가 형님
이 형한테 내가 이걸 받아야 돼?
아니야.
일단 발라봐요.
야, 인생에 한 번뿐인 바디 프로필 이 형 때문에 망치게 생겼네. 뭐 얼굴 안에 스킨 로션이요?
스킨 로션 했어? 어.
예.
형님 이걸로 뭐 차 닦았어요? <laughs> 이거 차 닦을 때 쓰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까매 형님. 원래 까만 거 맞죠?
아니야. 원래 검은 거야. 원래 검은 거야.
아, 원래 검은
여기
원래 검은 거야.
거예요.
원래 검은 거야.
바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바로 가야지. 그냥 바로 가야지.
아 근데 어디야 자세가 이상하네요.
아, 그래?
가만히 있어. 이거 입 좀 닫아야 돼.
아니 누가 이렇게 뷰티를 해요?
아, 입 닫아야 돼.
아니 누가 이렇게 남의 무릎 위에 올라와서 메이크업을 해주냐고요.
야.
형 가슴도 커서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지금.
아씨. 이렇게 발라주고. 형이 이거 다 배웠어.
위장 크림 아니야?
어?
위장 크림 아니야 이거? 이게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애초에 잘생겼어요. 이게 만약에 차은우 씨 해봐. 얼굴에다 군용 크림을 발라도 잘생길걸?
그래, 맞아. 이 못 열지, 새끼야. 아유, 이 새끼.
아, 형이 메이크업 하고 있으니까 입을 못 열지.
아유. 가만히 있어봐, 이 새끼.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아, 가만히 있어. 이거 나 어?
뭐 지금 되고 있는 거 맞아요 제대로?
되고 있지, 임마.
아, 이렇게 하면 역시 트레이너 찾아갔었어야 되는데.
역시 임마 요새 바빠.
바빠 임마.
역시 트레이너 접었어, 임마.
아, 그래요?
어, 그래.
아, 죄송합니다 형님.
오, 근데 섬세.
와, 잘 봐도.
괜찮아?
어? 잘 봐도.
이 형 잘하고 있어? 오늘 드디어 중요 면접 나오는 날이에요?
야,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야.
야.
와, 미쳤다.
오. 아, 지금 펌핑이 안 된 상태라 좀 부끄럽네요 지금.
맞아, 지금 이제 수분 조절하고 있긴 한데, 근데 비슷비슷할 거야.
지금 비슷해요?
어.
똑같아요? 야, 그럼 뭐 하면 되죠 이제?
야, 뭐 하면 되겠어요? 어? 여기다가 이제 끝까지 좀 해서 탄을 좀 발라줘야겠는데,
네.
탄이 뭐죠 형님?
어둡게 피부톤을 바꿔가지고 이제 근질을 살리는 거지.
네.
스킨 뭐야?
아, 더 있어 보이게 하기 위한
그래.
형님 근데 탄 바를 때 원래 그 목장갑 끼고 이렇게 바르는 게 아닌데?
아, 장갑을 안 샀어.
아. <laughs> 중국 대리자 바른 건가요?
<laughs> 이거 우리 예전에 그때 중국 대회에서 우리가 받았던 거야.
아, 남은 거 져주는 거예요? 아,
거진 유통기한이 1년이 지났다는 얘기예요.
와, 탄 냄새 와.
어때?
네?
별 느낌 좋지 않은데요? 아, 이게 흙인데 약간 캐캐 먹으면 흙 냄새가 나네.
대충 바로 끝내죠, 형님.
어?
대충 바로 어제 몸이 중요한, 사실 몸이 중요한 거죠, 형님.
형님, 제대로 발라주세요.
아.
씻으면 안 된다 했잖아요. 저는 상관이 없는 게 원래 안 씻어요. 네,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씨발, 다행이다. 다행이다.
얼굴은 비비로 떡칠해 놔놨는데 몸은 검은색.
형님, 형님 안만 바르죠, 그냥.
아, 좀 더, 야. 어?
안만 발라요.
아, 맞아?
아니, 뒤도 발라야지. 아니, 근데 이 흑백 논리도 아니고.
형님, 포토샵을 하는 게 더 나았을지도 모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나 지금 존나 빡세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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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해봐요, 좀.
아, 씨.
왜 이렇게 느리게 하는 거야?
야, 아, 씨. 야, 뭐야.
아니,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해.
야, 빨리 들어와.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야.
아니, 이렇게 해놓으면. 야, 형님 작품에 이렇게 손을 대지 말란 말이야.
아, 야, 저거 망했다, 야.
형님이 4개월 동안 이거 도와주신 몸인데.
아. 아, 아, 씨.
좋아, 좋아, 가자.
아, 어이!
어디?
맞아, 빠빙.
빠비! 빠비! 그렇지. 그렇지. 올라와, 올라와.
야!
그렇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아!
그렇지.
와.
그렇지.
오케이.
나 어디 빠비? 어?
어디 빼비스 포모.
아,
너무 편하게.
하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좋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버텨!
야! 와, 좋아. 화이팅, 화이팅! 1번 도전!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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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와.
오케이, 그만. 좋아. 가만히 있어, 딱 가만히 있어, 딱 가만히 있어.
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힘 줘, 일곱, 여덟, 아홉, 맞아, 힘줘, 등에다.
아! 아!
좋아, 힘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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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줘.
힘줘, 힘줘, 힘줘!
아홉 개.
야!
와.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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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정신 차려, 정신 차려.
힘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할 수 있다! 다 했어, 다 했어!
정신 차려. 주먹 힘줘, 주먹 힘줘. 깍 지켜, 깍 지켜, 깍 지켜.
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아!
힘 눌려, 일곱. 가슴 늘어, 가슴 늘어. 다치지 말고 열.
으아!
하나 더 해라. 둘, 셋, 넷, 다섯.
야! 으아!
늘려줘야지, 늘려줘야지. 일곱, 여덟, 아홉. 맞아, 하나. 홀드, 후. 끝까지 홀드, 끝까지 홀드, 끝까지 홀드.
야! 와.
야, 이제 바디프로필 찍어야지.
야, 야, 좋아.
야, 미쳤다, 바지 핏봐.
야!
아.
야!
야! 야, 살아있는 닭안전이다, 야. 야.
70 몇 킬로요?
105.5에서 73.6, 32kg를
105점. 와.
아유, 돈이지 뭐.
저 같은 야식 매일 먹는 개돼지들도 할 수 있습니다. 율리예스만 믿으세요. 와.
둘, 안 될 것 같습니다, 형님.
하나, 둘. 어,
아, 양민학살이야 갑자기.
안 보여, 나는 안 풀리지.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셋. 자, 둘. 자, 마지막. 오케이. 자, 명준이 너무 고생했다, 그지?
네. 고생 형님 했죠.
자, 에이, 고생은 그래, 네가 했어요.
고생은 제가 했어요.
<laughs> 맞아요, 네가 했어요. 이번 주에 이제 명준이랑 같이 뭐 운동 어떻게 했는지랑
아, 그러네.
어떻게 먹었는지. 그래.
식단이랑 이런 거를 같이 공유를 할 테니까요.
노하우 공개한 거야? 아, 이거 노하우 공개하면 이거.
이게 제 노하우가 아니라 형님 노하우예요.
아, 그래요?
네, 형님이 시키는 대로 하면 아, 그래요?
내 생각하고 있어?
한 달에 최소 10몇 킬로는 빠져요. 제가 한 달도 안 돼서 10몇 킬로를 뺐거든요.
그러지 마세요.
아, 진짜 증거가 있으니까.
아니 진짜, 아니 증거 있어요.
저희 거짓말 치는 게 아니고 진짜 인바디가 증거가 되니까.
한 달도 안 돼서 10몇 킬로 뺀 증거가 있어요. 예. 그리고 이거 형님이랑 살을 빼면 보통 이게 다이어트 하면 막 건강이 안 좋아지잖아요. 건강까지 같이 챙기면서 한 달 안에 10몇 킬로.
재밌게 스트레스 안 받고.
아 진짜로. 진짜 내가 이거 똥꼬 빨아봤자 좋을 게 없는데. <laughs> 아니 진짜 대단한 형이야.
뭐 저희한테 돈 떨어지는 거 아니니까.
그래. 내 형한테 용돈 받고 이러지 않으니까.
야, 형한테 이제 용돈 줄 때 되지 않았냐?
아니 형님한테 줘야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가시죠.
예.
가시죠.
돈 없어요 요즘에.
어? 야, 형한테 용돈 줄 때 되지 않았어 이제?
아니 저 결혼해서 돈 없어요.
아니야?
그만하세요. 예.
Yes.
유리.
Nails done. I think the girls with their nails done now.